안녕하세요, 김몬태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사를 왔는데요. 그래서 친구들이 집들이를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집들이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일단 이사 온 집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가 현관이고요. 여기가 화장실, 부엌, 컴퓨터. 좀 지저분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침대. 안녕 코난. 그리고 또 공사장비가 이쁘게 돼 있고요. 그래도 해가 들어와서 좋습니다. 여기는 옷장이고요. 에어컨도 달려 있어요. 일단 인덕션을 켜줍니다. 오늘의 주 메뉴는 고추장 삼겹살입니다. 양념장이랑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장, 설탕 대신 알룰로스 오십. 어, 여보세요?
어, 어디요?
어, 나 집이지? 어.
아니, 주소는?
아니, 내가 보내, 보내줬잖아. 보내줬어.
보내줬는데?
아, 레알? 왜, 내가 왜 안 보내줬지? <laughs> 일 점 일 킬로그램를 다 구웠습니다. 이게 맛있을지 안 맛있을지는 친구들이랑 먹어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비주얼은 괜찮지 않나요? 급 레시피 비비고로 만든 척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된장찌개가 완성됐고요. 너무 힘듭니다. 다음 집들이 때는 그냥 배달 시켜야겠어요. 어서 오세요.
아이, 너 지금 혼자야?
아이고, 둘이 같이 왔네? 어?
혼자야?
어, 나 지금 혼자야.
진짜요?
빠라바라빠.
Yeah, welcome to my home.
오, 좋은데?
우와.
괜찮니?
오, 창조도 좋다.
음, 창이 약간 통창 그런 느낌이야. 뭐 침대에 앉아봐도 돼. <laughs> 어, 새로 산 거거든. 둘이 커플룩을. 맞아.
아니야, 얘가 따라 입었어.
<laughs> 아, 그런 거야?
아, 뭐래?
너 몇 시에 입었냐?
나? 나 몰라?
난, 난 열두 시 반.
나 열한 시.
어, 뭐도 어떻게 같이 온 거야?
아, 우리가 원래 홈플에 가서 뭐라도 사올라 했거든, 집들이 선물.
어, 아, 그래?
근데 오늘 다
맞아, 오늘 닫는 날이지, 홈플.
몰랐어.
그래서 요 주변에 뭐가 없는 거야.
어, 어.
진짜 사올라 했거든. 미안.
<laughs> 괜찮아.
그래도 이따가 살게, 이따가.
아, 괜찮아. 안 사도 돼.
이따가 뭐 밥이라든지.
이따가.
와준 것만 하면 됐다, 나는. 어. 내가 만든 거 한번 봐볼래?
오, 오,
어, 괜찮아?
잘 만들었는데?
응.
맛있겠는데?
양념 너가 했어?
어, 그치.
이건 뭐야?
이건 된장찌개.
올.
된장찌개도 너가 한 거야?
어.
올.
오.
요리 좀 하는데.
어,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필요한 거 없어?
그러니까.
필요한 게 없긴 해. 어. 아, 있긴 해. 그 배민 상품권. <laughs> 그게 최고긴 해.
역시 자취.
어.
아, 그래, 그걸로 주자.
어. 너네 둘에 대한 선물이 있어.
뭐야?
이게 영은이 너 거고, 이게 너야.
에?
약간 닮은 느낌을 약간 줬어.
가나디?
어.
얘가 이게 닮았다고?
아, 그러니까 대충 느낌상. 어.
아, 왜 귀여운데?
그래서 안 닮았다고. 바보같이 생긴 게 나 닮았다는 거 아니야?
<laughs> 가네아도 약간
좋아하는데?
<laughs> 아니 얘는 이거 이쁜 거 주고 나는 왜?
아니 이거 난 이게 난 난 이게 이거 한정판이야. 이게 더 좋은 거야.
마음에,
아,
이게 더 좋은
방금 마음에 안
그렇구나.
거야.
들어하는 거 봐.
<laughs> 이게 더
고마워.
아, 귀엽다.
좋은 거야. 어.
고마워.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게 개웃기네.
<laughs> 가네아도 귀여운데 왜 그래?
아, 귀엽지, 귀엽지.
가네아도 무시해? 더.
되게 집이 되게 따뜻하다.
나 지금 에어컨 십팔 도로 틀어놨거든? 삼겹살의 영향이 좀 있나 봐. 했는데 나영이를 만나서 알았구나.
진짜 아무도 말 안 해주냐고, 셋인 거.
아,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아, 뭐 물건 사갈 겸 그러면 두 시 반에 만나자 이랬지.
어.
미친 거 아니냐고.
아, 근데 영은아 너의 업보야.
아,
그래.
두 번 연속 한 시간 이상 지각했잖아. 그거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말아빠. 이건 아무것도 없음. 오늘 바닥이 왜 뜨거워?
에? 난방 켜져 있나? 아, 야, 난방 켜져 있네.
아, 어떡하지?
그래서 더웠네.
뭐라는 거야?
아니 여기 이거 내가 이거 만지다가 눌렀나 봐 이렇게. 근데 여기랑 여기랑 싸우고 있었어 공기가.
미친 거 아니야?
에어컨이랑 난방을 동시에 틀어놔.
헤이, 왔냐고?
야, 좋은 데를 했네.
뭐하냐?
<laughs> 아, 이렇게 늦게 오냐고.
왜 늦냐? 아,
아이, 나, 난 제 시간에 왔어.
기다렸잖아.
야, 장난하냐고.
주차 자리가 없어, 주차 자리.
그러니까 지금 뚜벅이들이 지금 훨씬 빨리 왔어.
나도 뚜벅이었으면 난 삼십 분 전에 왔어.
그래, 운전해 왔어. 야, 왜 빈손으로 왔냐? 진짜 예의가 없다.
아, 나 안 그래도 내가 사올라 했는데 늦게 왔어.
야, 우리랑 똑같네.
친구들 다 똑같구만.
아, 근데 우리는 진짜 사오려고 했어.
밥 먹었냐?
먹었으면 내가 지금 먹자고 안 하지.
그냥 물어본 거잖아.
안 먹었어.
음.
음.
한결같아.
원래 두 끼밖에 안 먹어?
뭘.
근데 왜 그래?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장난. 이건 진짜 장난.
어, 깜짝이야. 얘 뭐야?
순간 뒤로 갔어.
아, 아깝다.
은하씨 왔냐고?
아!
유일하게 뭘 들고 왔어요.
그럼.
어어어 고마워.
야, 나 이거 들고 왔는데?
아, 우리는 개미.
이거
너 슬플 때 먹으라고.
어 고, 고마워.
이거요?
나 야, 바로 반말해. 안돼 안돼. <laughs> 바로 반말해.
예의를 차릴 필요가 없네.
어.
어, 왜, 왜, 왜.
무슨 말이야?
뭐라고? 예의 차릴 필요 없는 애?
아니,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무 말도 안 했어.
자, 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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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게 뭔데? 된장?
어, 된장찌개.
된장찌개, 고추장 삼겹살,
김치랑 무쌈.
술.
얘들 와줘서 고마워. 어.
짠. 그럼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아, 국물?
음.
음, 괜찮아?
음, 잘 만들었는데?
음, 음.
음, 당연히.
어, 그렇죠.
아, 숟가락이 이 인 일 숟가락이야?
어, 쉐어로 쉐어로 해야 되거든. 짠하자.
아, 진짜?
콜라 마셔야 되는 거.
나이.
안.
아, 취해?
저 양념부터 네가 다 한 거야, 진짜로?
응, 다 했지.
음.
영상에
아, 의, 의심을 해, 왜?
못 믿어.
왜? 아니, 생각보다 맛있어?
아니, 생각보다 맛있어가지고.
음, 사실 이건 비비고야.
이게? 야, 너 아까 집된장이라며.
한번 잠.
야, 근데 비비고 된장찌개가 맛이 이거밖에 안 돼?
집된장이 아니라 비비고였어.
어. 아, 이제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진짜로?
어, 비비고야.
왠지 어디서 자꾸 먹어본 맛이더라.
나는 그냥 민태가 만들었을 때 이 정도면 맛있는 건데 비비고 대기업의 맛은 아닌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럴 줄 알았어.
궁금한 게 이거 뭐야 도대체?
나도 몰라. 비비고한테 물어봐.
그러니까.
야, 밥 하나 리필해드릴게요. 예.
아니, 나 안 먹어도 돼.
나연이밖에 없을 듯.
아니야, 아니야. 나 밥 괜찮아. 고마워.
나 아이디 잃어버렸어.
왜 갑자기 온다 했어, 근데 너?
한 풀어줘. <laughs> 죽을 것 같아.
여자친구랑 싸웠냐?
아, 헤어졌어.
어?
아씨야. 너 괜찮아?
그 여자가 헤어지다 했어?
아, 난 괜찮아.
너 괜찮아?
차였어?
차였겠지?
요. 야, 이럴
야,
가, 가장
거면 그냥 한 번에 달라야지. 이걸 아껴 먹어, 왜.
야, 섹시하다.
민망하다.
원래 잘 먹어주는 게 좋은 거야, 이런 데서.
맞아.
그럼 이거 맛없었으면 그렇게 안 먹었을 거야.
아, 근데 진짜 맛있어서 많이 먹는 거야.
뭔 게임 할래? 아 맞다. 내 얘들아 상품 있거든?
상품 있다고?
이게 일 등 상품이야. 이 빵빵이가 이 등 상품이에요.
이 등 나쁘지 않다.
닭이 삼 등 상품. 그래서 알이 나, 알, 알이 나오거든?
하나도 음.
그리고 사 등 이거 몽키.
어, 나 사 등.
너랑 똑같긴 하다.
뭐 하는 거야? 거울 봤어?
아니, 색이, 색.
어.
아니, 근데 일 등이 진짜 대박이네.
아니면 그냥 일 등은 자기가 원하는 상품 먼저 고를 수 있는 거지. 어.
좋다.
나 약간 이런 똥꼬발랄한 인형을 좋아한단 말이야.
뜯고 싶어, 이렇게. 들어.
아, 이게 포인트인데 왜 그래? 첫 번째는 이미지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어.
자, 이게 스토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대충 다섯 개씩 한번 가져가 봐요.
이건 약...
그러면 이제 가위바위보를 해서 첫 번째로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야기를 오 초 내지 십 초 안으로 약간 애매하게 잘 말, 말을 못 이어나갈 것 같은 사람은 한 장을 먹어야 돼요. 먼저 다 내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연습한?
연, 연습한 느낌으로 한번 해보자.
연습하, 연습하. 어, 그렇게 하면 돼. 이렇게 여기 앞에다가 차례대로 이렇게 해줘. 이런 느낌이고요. 스토리가 또 여러 개가 있단 말이야? B 스토리로 한번 해볼까? 어.
오, 좋아.
그래?
근데 재밌다. 나 이거 처음 봐.
책을 읽었다. 제목은 어린 왕자.
비행기를 타 사람이 없는 조용한 곳으로 떠났다.
진짜 보지? 일?
야호, 기분 좋다.
화장실 너무 급한데? 화장실 없어.
야, 이거 자기 얘기하는 거 아니야?
갑자기?
그러니까 지금 본인 얘기를 하는 것 같은.
아, 얘기를 한 번에 잘해야 돼. 한 번에.
한 번에 잘해야 돼, 한 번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고지대라 핸드폰이 안 터진다.
화장실 가고 싶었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핸드폰이 안 터져?
핸드폰이 안 터진다?
화장실도 안 터지고 이제 급, 급박한 상황인 거지.
어, 왜 어딘지 찾아봐야지.
한 번에 잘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을 계속 찾고 찾아 헤매다가 어떤 묘지를 발견했다.
묘지를 발견하니 작년에 돌아가신 아버지가 떠올랐다.
아버지가 숨겨둔 재산은 어디 있을까?
우연히 아버지의 사진첩을 봤는데 아빠가 뭔가를 땅에 묻고 있었다.
시간이 흘러 나는 두 갈림길에 서 있다.
나 여기 아니면 저기라는 거야? 지금 저, 저 돈이 묻힌 게?
어, 여기 아닌 저기.
<laughs>
일단 난 모르겠고 잠이나 자야겠다.
아, 야, 야, 갈림길에 서 있다 갑자기 왜 잠을 자?
두 갈림길에 서 있는.
나 이미 갈림길에 이 현.
일단 일단 잠 잘게. 잘 거야.
아, 이거는 투표하자.
야, 야, 이거 또, 야, 나 이거 아니야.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을 내려주세요.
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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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laughs> 갈림길에 서서 아버지에게 지혜를 달라며 울었다.
나는 며칠 동안 밤새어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하, 그래서 그냥 자기로 했다.
<laughs> 그래, 좋다.
아, 진짜.
오케이, 인정, 오케이, 인정. 오케이, 인정.
좀 잘게.
머리가 잘 돌아가서 문득 어린 시절 아버지와 함께 갔던 산에 다시 가봤는데 산에서 헛것이 보였다.
근데 그 귀신을 보자 갑자기 슬퍼졌다.
이유, 이유?
근데 왜 근데 갑자기 트랜스젠더로 성별 전환된 거야?
원래 그렇게 이게 은유적으로 가는 거죠. 이게 한정적이니까.
그래 그래. 음.
그래서 일단 허기진 배를 채우고 그 슬픔을 달랬다.
슬퍼.
아 그치.
어.
배고프면 먹는 그치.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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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슬프면 먹는 거지. 아니 근데 언제 돈 찾아?
떡밥인 거지, 떡밥. 웹, 웹툰에서 해결되지 못한.
음 떡밥 떡밥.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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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수 등수가 일, 이, 삼, 사.
일, 나 일.
오케이. 근데 요건 약간 좀 색다르게 해볼게.
어.
카드, 한 명이 카드를 이렇게 내면서 나는 꼭두각시들을 조종하고 있었다. 네 명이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생각하는 거야.
동시에.
말을 하면은 출제자가 이제 가장 뭐 재밌거나 아니면 확실하게 뭐 야무지게 잘 지었거나 둘 중 하나 알아서 만족하는 대로 골라주는 거야.
뭐야 뭐야.
그리고 만약에 이겼잖아. 이기면은 그 카드를 이렇게 가져가서 설치를 하는 거야. 그래서 설치를 가장 많이 한 사람이 이긴 거야.
나는 백만장자가 되었다.
그래서 죽은 사람을 살리는 걸 연구하기로 했다.
억만장자가 돼서 맨몸으로 달나라 여행을 떠나고 싶어졌어.
나는 백만장자가 돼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퍼뜨려서 백신, 백신으로 사람들을 조종할 수 있게 했다. <laughs> 왜?
<laughs> 뭐야 그게.
왜?
아 뭐 오케이.
나는 화성으로 떠나서 외계인과 친구가 됐다. 내 느낌이 재밌거나 하는 걸 그냥 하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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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는 거.
난 이거.
어.
하하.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
아니 들어가. 어.
그치, 가려 가져가는 거야. 등록.
그렇게 세트. 이렇게.
응.
나머지를 가, 다시 가져가고. 제가 갑자기 할아버지가 투명 인간이 됐다.
할아버지가 이제 투명 인간인 걸 알아서 어 되게 신기하다 했는데 갑자기 넘어져서 얘가 뼈가 부러져서 씨티를 찍었는데 나는 뼈가 투명 인간이었어.
응.
난 뼈가 투명 인간이어서 나오지를 않아. 그래서 고칠 수가 없어.
야, <laughs> 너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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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만족하는데 지금?
그냥 그냥 얼탱이가 없잖아.
투명인간이 된 할아버지는 돼지랑 영혼이 바뀌었다.
음. 예?
투명인간이 돼서 사람들의 은밀한 사생활을 힐끗힐끗 봤다.
근데 저건 진격의 거인 아니야?
저는 예, 영원 씨로 하겠습니다. 저의 순수 웃음을 자아냈어요.
음. 여긴 우주재해본부. 나는 이곳의 관리인이다.
난 우주에 온 지 근 십 년. 드디어 내 사랑을 찾았다.
여기는 십오 차원, 십오 차원 본부로 가고 있습니다. 연기가 들어가줘야 되거든.
어, 그니까.
어.
난 이거.
겨울 왕국의 올림픽이 개막했다.
축하 공연은 피겨의 여왕 김연아의 공연이었다. 김연아는 여지없는 완벽한 트리플 악셀을 보여주었다.
이번 올림픽의 초대 가수 띨띠르와 뽕뽕입니다. You are my sunshine, I want to call life. 감사합니다. 아, 팝콘도 줄까?
음.
콜라 다 마실 거야? 너 마실 거야?
단짠단짠 좋아. 맛있어 보이는데?
요거 당이 일 그램인데 이런 맛이 나는 게 신기해.
아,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야, 그리고 툭툭 치는 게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아, 미안해.
죽을래? 오케이. 다 준다.
아니 하나다가
아, 두 개 줬으면 두 개 먹어!
아니 침대잖아.
아, 그럼 네가 원래 여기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서 먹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아, 여기라 볼까?
야야야, 잘해주지 마.
아니야, 됐다. 야, 얘가 너가 기억 못한다고 섭섭해했어.
아니, 우리 같은 화성 중이야.
어, 나 그건 알아.
아, 아니 그거 기억 못할 것 같긴 한데 체육대회 때
뭐? 나, 나 한마디도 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너가 갑자기 내 옆에 오더니 나 나중에 커서 유명해질 거니까 하면서 그러면서 그러면서 핸- 내 핸드폰 가져가서 같이 우리 사진 찍었어.
응. 아, 제발, 제발! 아, 나 요새 그런 말 너무 많이 들어, 애들한테.
어릴 때부터 좀 밝았네.
응.
<laughs> 명랑했네.
아, 나 진짜 왜 그랬지?
좋은 거지.
아, 이거 좋은 거 맞아? 깜짝 식이온다.
너 왜 이렇게 배가 안 차지? 밥 먹으러 어디로 가?
밥 먹어. 진짜 올리 밥이구나.
아니, 너 왜 그래? 우리 엽떡 먹어보자.
오랜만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로제였어.
왜 이래?
아,
신정이야,
뭘, 뭔
왜?
신정.
로제 같은 소리야.
아, 왜?
아, 오리지널 먹어야지 뭔 소리야.
아, 왜?
<laughs> 하나, 이거
아, 왜?
야,
아, 왜?
오리지널 하나 먹어.
뭐 마라로제도 아니고 뭐 로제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아, 마라로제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마라로제보다 로제가 낫지.
<laughs> 마지막 게임은 그러면은 슈르르뿅으로 정하겠습니다. 주제를 먼저 정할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주제를 정하시면 됩니다.
주제가 운동.
영어?
운동 종류?
어, 운동 종류.
어? 이렇게.
슈르르 뿅. 이게 뭐야?
가나,
가나.
다라.
마바, 이응,
아,
요가.
원판 던지기.
야구.
에어로빅. <laughs> 그러면은 일 등이 누구죠? 오 점 플러스 일 하면 육 점.
나, 나 칠 점.
나도 칠 점.
꼴찌.
뭐 슈르르 슈르르
야, 둘이 슈르르뿅 한번 해보자. 아이돌 그룹 이름. 음.
슈르륵 뿅.
슈르르뿅.
알아봐 봐. 봐?
아이돌 그룹 이름.
너무 쉬운데?
보이넥스트도어.
오케이. 이 등, 삼 등, 사 등, 일 등 이렇게 됐습니다.
아.
상품을 한번 골라볼까요? 어떤 거를 고르시겠어요? 일 등 이거요?
그거 주세요. 네.
바로 큰 거를 <laughs> 가져가셨습니다.
아싸. 아, 이거니까.
영훈씨 어떤 걸로 고르실까요?
저요. 아, 나 좀 고민되는데. 이거 할까, 이거 할까?
너 친구 데려가.
아이씨, 그럼 데려가기 싫잖아.
난 솔직히 저 쓸모 있는 건 고릴라 같아.
그치?
어.
난 고릴라.
어, 빵빵이랑 이
야, 저 빵빵이
네, 다,
닭, 닭이 난 귀엽지 않아?
눈, 눈, 눈 봐.
아, 나 저거 너무 징그러워서 싫어.
닭이 이게 다, 이게 닭이 얼마나 귀여워.
아, 싫어, 싫어, 싫어. 좀 아닌 것 같아.
오케이, 빵빵이. 자, 너, <laughs> 이거 받으면 돼요.
아니, 나는 괜찮을 거야. <laughs> 나는 괜찮을 거야.
예, 축하드립니다.
너무 좋은데?
예.
나이스.
오, 고마워.
어이.
아.
이제 밖을 나와서 인생 네컷을 찍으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야?
그걸로 할 거야?
응.
너 좀 골라.
야, 너 아, 이거 해줬어. <laughs> 내가 해줬어. 해야 돼. 아, 진짜 이제.
진짜.
아, 진짜 토 나올 것 같아.
어, 나, 내가 딱 그 말하고 싶었어.
토 나올 것 같아.
이거 뭐야?
포즈 어떻게 해 또?
그냥 해, 그냥 막 해.
아, 집중하기 힘들다.
그냥 서 있는 사람 아니야?
야, 빨리 찍어.
이거 끝나.
아, 더워 뒤지겠네.
야, 민트 땀이. 야, 괜찮아?
땀이 아주 줄줄 흘렸는데?
어.
해야지. 이거 하는 거야.
짜잔.
아니, 은하, 은하 더 해야 돼. 나 슬프잖아.
아, 뭐 슬픈데 왜 내가 산책을 해야 돼?
산책하기 딱 좋은 날씨다, 은하야.
야, 나
아, 기가 막혀. 야, 저기 아까 길 좋아 보이던데.
야, view가 지려, 은하야.
아,
아, 진짜 힘들면 쉬고 있어.
어, 진짜, 진짜 놀기로 했어.
아, 뭐야.
아니, 진짜 앉아있어도 돼.
나 심하렵다니까.
여기 화장실 있어.
아, 싫어.
요쪽, 요쪽, 요쪽으로 가자, 요쪽.
예.
아, 몰라.
안돼, 안돼, 안돼. 아, 못 들어가. 안 바꿔줘.
빨리. 가자, 가자.
집 가고 싶었어?
어, 아, 더운 거 싫다고, 진짜.
찡은아.
맛있어요. 냠냠냠.
음, 음, 맞아요.
그때는 우리 절친이었어.
그치. 그땐 절친이었지.
그치, 그때.
응, 그땐.
완전히 그때.
그때만.
지금 뭐 원수야? 원수 됐어?
박영훈이 생각보다 진짜 부지런하게 산다.
부지런하지. 이것도 능력이야.
아니, 왜 앞에 생각보다 왜 붙이는 거야 도대체?
야, 너, 너가 그렇게 삐뚤게 받아. 나였으면 난 뒤에 집중했어.
그냥 너가 말하면 다 기분이 나빠, 나는.
그냥 너가 그렇게 삐뚤게 살으니까.
너한테만 그런 거야.
어, 배불러.
아니면 남은 걸로 볶음밥 해 먹어.
이걸로 지금?
진짜?
어.
지금 부어놓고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금스?
머리숱은 진짜 길겠다.
너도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너, 너 헬스에 들어가니?
너 머리숱 진짜 많다, 왜 이래?
얘들아, 와줘서 고마워.
그치?
잘 가.
알았어.
안녕.
뭐야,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